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캠프에 남진선생님 오셨어요. 남진선생님 오셔서 오늘 격려를 많이 하고 해주고 가셨는데, 남진선생님 요새 잘 아시죠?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빠빠바빠바빠빠. 근데 남진선생님을 보는 순간 그림 같은 집을 짓고, 우리 요새 맨날 <laughs> 이야기하는 게 부동산 아닙니까? 부동산. 이 살고 싶은 집을 많이 짓게 하고, 사고 싶은 집은 사고, 팔고 싶은 집은 팔고, 살고 싶은 데서 살게 하는데, 이제 숲과 그림이 어우러진 그런 서울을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초원 위에 집을 짓고 하니까 제 공약이 생각이 나네요. 그런데 남진 선생님은 저 초등학교 때 유명했던 가수인데, 제가 노래를 열심히 불렀던 시기는 오로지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. 그 중학교 삼 학년 때가 사춘기였는지 정말 그때 열심히 노래를 불렀는데, 그때 유행하던 노래는 다 알아요. 혜은이 선생님의 당신만을 사랑해, 당신은 모르실 거야, 이런 감수광 이런 거 열심히 불렀던 것 같고, 그 당시에 소녀와 가로등 그런 노래들이 있었던 것 같네요. 오늘 남진 선생님 보면서 옛날 님과 함께도 생각나고 예전에 내가 좋아했던 노래들 다시 생각해봤어요. 요새 뭐 부르냐고요? 요새는 경로당에서 노래 부르는 일밖에 없었기 때문에 딱 두 곡 불렀습니다. 서울의 찬가와 남행열차 같습니다. 네, 정말 재미없는 나경원이었습니다. 굿나잇.